네, 박용환 원장의 한의학 이야기 시간입니다. 시작을 어떻게 할까요, 원장님? 드디어, <laughs> 드디어 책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할까요?
예.
예, 우리 박용환 원장께서 그동안, 어, 치료하시고 또 공부하시면서, 어, 얻으신 지식을 이 한 권에 <laughs> 담았습니다.
네.
야, 이 카피 좋다, 그죠? 한 권에 담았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건강한 습관이 당신의 몸을 살린다. 박용환 지음, 이렇게 근사한 책이 나왔는데요.
네.
어, 저희가 오늘 이제 왜 시작에 이 박용환 원장님의 책 이야기를 하냐면, 오늘 다룰 주제가 척추를 바로 세우는 온몸 건강법인데요. 저희가 이제 쭉, 어, 많은 질병, 치유, 치료에 대해서 얘기를 했지만 그 동안에 원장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셨던 부분이 몸이 바로 서야 모든 오장육부가 튼튼해진다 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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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그래서 역시 이 책에서도 첫 번째로 이제 척추 건강을 다루셨더라고요.
예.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제 척추 바로 세우는 온몸 건강법 하면서 또 우리 박용환 원장께서 이 책에 어떤 얘기를 담으셨는지 함께, 어, 살펴보겠습니다.
네. 네.
책과 관련된 광고 홍보료는 다시 책정해 주시길 <laughs> 농담입니다.
예.
음, 네.
책의 내용 전체가 어, 어, 예방을 위한 예방의학이라고 볼 수 있고요.
네.
그 중에서 척추편에 관한 것이 처음에 들어있어서 오늘 처음 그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예, 편성했습니다.
예. 네. 네. 첫 번째, 어, 던져주신 이야기가 아이의 척추 이야기더라고요.
네.
그런데 우리 아이를 사실 그 예전에는 바로 잘 누워있으면 순하다고, 그래서 뒤통수가 납작해진다고 그러다가 또 이 아이를 엎어서 키워야 된다고 했다가 요즘은 또 옆으로 누워야 된다고 했다가 참 여러 가지 그 설들이 있어요.
예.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예. 네.
원장님께서는 아이를 어떻게 재우거나 키우거나 해야 특히 척추에 있어서 올바로 된다고 생각하세요?
일단 그 척추편에서 아이들을 키울 때 쓴 문장의 뜻은 어, 아기를 처음 낳았을 때 그 귀엽다고 해서 처음에 자꾸 안아주게 되는데 보통 백 일 되기 전의 아이들을 자꾸 안다 보면 그 척추가 완성되기 전에 그 무게 때문에 그 아기가 요렇게 있을 때 자연스럽게 그 직립보행처럼 서 있게 되니까 위에 있는 무게가 자꾸 눌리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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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자꾸 척추가 눌려서 척추에 실제로 문제가 조금 생길 수 있는 여지가 많거든요.
아. 예.
그것 때문에 백 일 되기 전의 아이들, 어, 사실 이 백 일이라는 숫자 자체가 그렇게 중요하다기보다는 그 애들이 엎어져 있을, 그러니까 뒤집을 수 있는 시기가 대략 백 일쯤이거든요.
그렇군요. 음. 음. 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백 일경에 어, 뒤집을 수 있으면 그때부터는 척추가 어, 힘이 생기는 시기고, 그 다음에 그 뒤집는 그 순간에 목이 이렇게 뒤로 꺾이지 않습니까?
네. 네. 아. 예, 이렇게.
예, 사람이 그냥 이렇게 움츠리고 엄마 뱃속에서 있다가 요 상태로 나왔다가 어, 아기 때 있다가 엎드리게 되면 자연스럽게 고개를 들기 위해서 이렇게 목이 들린단 말이에요.
음, 음. 들기 위해서, 예. 네.
그때 목의 C자 커브가 형성되고 다시 기어다니기 시작하면서 어, 척추의 다른 라인들이 형성됩니다.
음. 네. 아.
이게 형성되기 전에 척추에 어떤 어, 무리를 주게 되면 평생 쓸 척추의 어떤 긴장이 잘못되게 되는 거죠.
네.
그것 때문에 주의하시기를 당부드리는 의미에서 제가 적어 놓은 거고요.
음. 네.
조금 전에 질문하신 것은 어떻게 보면 머리 모양에 관한 겁니다.
네.
그래서 그것은 어, 옆으로 뉘어 놓든 뒤로 하든 이것은 사실 머리를 이렇게 어, 잡고 있으면 애기들 머리는 아직 그 봉합문, 제가 가끔 그 해골 모형을 들고 오는데 그것이 다치지 않은 상태라기 때문에 애기 머리들은 이렇게 움직여요.
네네네. 네네. 모양이.
움직이는 게 굉장히 실제적으로 이렇게 만져보면 우 놀랄 정도로 잘 움직이거든요.
음. 네. 음흠.
그 두개골 상태가 어, 다치기 전에는 모양을 만들어 줄 수 있으니까, 옛날에는 약간 납작한 머리가 순하다고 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만들었는데 어느 순간 짱구 머리가 머리가 좋다는 뜻에서 예, 그래서 자꾸 엎드려 키웠죠.
네. 음. 네.
근데 사실 엎드려 키우다 보면 애기들은 어, 애기들의 주 사망 원인 중에 아주 큰 부분이 질식사가 있습니다.
음흠.
그 중에서 하나가 엎드려서 예, 있는데 엄마 아빠가 미처 눈치 못 챈 경우에, 특히 자는 경우에는 내가 아기를 자꾸 볼 수 없으니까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 주의를 하시고요.
네. 이렇게 숨을 못 쉬게 된, 예. 음.
그것 때문에 옆으로 뉘어 놓는 경우도 생기곤 했는데, 옆으로 뉘어 놓는 경우에는 그 애기들이 어쩔 수 없이 습관적으로 뉘어 놓는 같은 경우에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누울 때는 습관적으로 나한테 편한 쪽으로 한쪽으로 자꾸 눕게 됩니다.
네. 네.
근데 사람의 몸이 어, 자라면 자랄수록 그리고 노화가 되면 될수록 한쪽으로 자꾸 뭔가 균형이 깨져서 생기는 문제가 많은데, 그 균형이 깨지는 아주 큰 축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턱관절입니다.
음.
그런데 이제 아주 어릴 때부터 한쪽으로만 자꾸 생활을 하게 하다 보면 그것 때문에 특히 누워 있다는 것은 얼굴을 이렇게 땅바닥에 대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러다 보면 턱이라든지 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자꾸 틀어지게 됩니다.
음.
이런 것들을 어릴 때부터 일부러 습관을 형성해 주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들고, 한쪽으로 든다면 반대쪽으로도 자꾸 뉘고 어, 모양을 자꾸 변형시켜 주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아. 예. 그러면 척추 균형이나 건강을 위해서도 한쪽으로 있는 것보다는 여러 번, 그리고 하- 계속 뒤로 누워 있는 것보다는 바로 누웠다가 엎었다가 하면서 변형을 시키는 게 좋다.
네, 그렇죠. 예, 예, 예. 자꾸 변형을 시켜 주시는 것이 예, 머리 모양에도 좋을 거고 척추의 건강에도 좋고, 척추 상태에서 가장 안 좋은 상태 중에 하나가 정지해 있는 것을 오래 하는 건데, 그 중에서 차렷 자세를 정지해서 오래 있으면, 그래서 그 헌병대 출신들, 군인들 보면 헌병분들은 그 초소 앞에서 딱 서가지고 절대 움직이지도 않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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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
그 영국에 보면 근위병들은 일부러 앞에 가가지고 막 이렇게 장난도 치지 않습니까?
어, 어, 예.
눈 깜빡이는지 보려고. 그런 자세, 부동 자세로 한 자세로 계속 서 있는 것이 척추에 굉장히 안 좋습니다.
아.
그래서 계속 변형을 시켜주는 자세를 변형시켜주는 게 좋고, 허리가 아프시거나 뭐 등이 척추가 안 좋으신 분들은 가만히 앉아서 일을 하기보다는 십 분에 한 번씩 아니면 한 시간에 한 번씩이라도 일어나고 다음에 앉았다가 누웠다가 이런 자세들 변형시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음, 음, 음. 네. 음흠.
아기 때부터 그런 습관을 좀 들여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너무 계속 안고 있는 자세도 계속 안고 있으면 아이 척추에 좋지 않다는 건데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우리 아이가 어, 척추가 지금 현재 건강하게 잘 자리를 잡고 있는지 언제쯤 되면 알 수 있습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백 일쯤 되면 알 수 있습니까?
아니요, 백 일 때 되면 이제 척추가 힘을 받는 시기고요.
네.
어, 대체로 초등학생 정도가 되면 이게 변형이 오는지는 어, 어느 정도 알 수 있고, 제일 쉽게 알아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세운 다음에 어, 앞을 바라보게 해서 척추의 어깨 높낮이랑 귀의 높낮이 이것이 이렇게 틀어져 있진 않은지, 어깨가 이렇게 높낮이와 차이 나진 않는지, 골반이 불균형이 일어나지 않는지, 그 다음에 앞으로 숙여봤을 때, 어, 등 부분에 튀어나온 부분이 없는지, 똑바른지, 그런 것들을 보시고 기준점이란 게 있거든요.
아, 예. 네. 네. 아, 네. 네. 음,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 평가해 보실 수 있는, 어, 그 지식이 있으면 더 좋겠고, 어, 그것이 혹-, 뭐 아주 큰 지식은 아니지만 그래도 평가의 기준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고 싶으시면 가까운 한의원을 찾아가셔가지고, 어, 척추 검사를 간단하게 시행해 보시는 것만으로도 척추의 건강에 관해서 미리 예방할 수 있겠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네. 음. 네. 그러니까 척추 건강은 그 등과 허리로 이어지는 것뿐만 아니라 이게 위아래 골반으로 연결되는 것, 그리고 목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목 건강은 또 척추와 연결할 때 어떤 중요성이 있나요?
그 우리가 척추가 아플 때 많은 부분에서 허리가 아픈 경우가 많고요.
음, 네.
어, 허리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직립보행을 하면서 어쩔 수 없이 모든 무게가 허리에 쏠리기 때문에 허리가 통증이 상당히 많이 오게 됩니다.
음, 네, 네.
근데 예상외로, 어, 특히 요즘은 스마트폰 때문이기도 하지만, 어, 그리고 사람이 긴장을 하고 스트레스를 받게 됐을 때, 어, 많이 긴장을 육체적으로 하게 되면 종아리에 뭉치게 되는데, 정신적으로 자꾸 긴장하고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어깨 쪽에 뭉치게 됩니다.
음, 네.
이 스트레스의 긴장이 목으로 타고 올라가 가지고 목의 통증을 자꾸 유발하게 되고, 이러한 근육 통증이 척추에도 영향을 미쳐서 목을 자꾸 일자목처럼 뻣뻣하게 만드는 거죠.
음, 네. 아, 예.
그래서 우리가 일자목에서도 여러 번 살펴보긴 했는데요.
음,
어, 이 목의 상태가 사실은 건강에서 굉장히 중요한 게, 우리가 피곤함을 느끼는 대부분의 그 신경회로들이 뇌라든지, 그러니까 잠이 꾸벅꾸벅 존다든지, 아니면 두통이 있다, 통증이라든지, 아니면 눈이 침침하다든지, 비염이 생긴다든지, 그 구취가 생긴다든지, 이런 식으로 얼굴 쪽에서 느끼는 경우가 상당히 사람을 피곤하게 만듭니다.
네. 음, 예. 음,
이런 신경들이 대부분이 목에서부터 출발을 하기 때문에 어, 일단 근육 피로가 목으로도 많이 오고요.
네. 음, 음,
그 다음에 우리가 직접적으로 느끼기에서 아주 피곤하게 만드는 부분의 신경들이 대부분 목에서 빠져나오게 돼서 목 건강이 굉장히 중요하게 되는 겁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그 목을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잠자는 수면 습관이 중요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우선 베개가 잘 받쳐줘야 할 테고요.
네.
예. 베개는 이전에 한번 그 모양과 높이에 대해서 설명하신 적이 있는데 목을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어떤 베개가 몸에 좋을까요?
어, 베개 같은 경우에 일단은 목의 높낮이가 맞아야 되는데 요즘 베시는 베개가 혹시 푹신한 베개 아닌가요?
네. 네. 전 좀 푹신한 베개예요.
예.
예.
내 그 옛날에 고침 단명이라고 해서 어, 고침 그 베개의 높이가 높을수록 단명 그 수명이 짧아진다고 건강에 아주 안 좋다고 얘기를 합니다.
음흠. 높은. 음흠. 예.
그럼 보통 베개의 높낮이는 어느 정도가 돼야 되냐고 어, 학자들이 연구한 결과 어, 손을 내가 이렇게 펼쳤을 때 요 내 손가락 마디의 높이 정도, 아니면 뭐 주먹 쥐었을 때 주먹 높이겠죠.
음. 네. 아. 네.
요 정도의 높이가 내 목에 적당하고요.
음.
어, 대신에 옆으로 돌아 누워서 자는 경우가 상당히 많지 않습니까? 그리고 사람이 어, 자는 시간을 여덟 시간 정도를 사진을 찍어보면 고정된 자세로 이렇게 시체처럼 자는 자세는 거의 없습니다.
예. 그대로, 음, 네.
어, 대부분이 이렇게 잔 다음에 자꾸 옆으로 눕거나 뒤척이거나 심지어 뭐 한 바퀴 돌거나 떼굴떼굴 구르거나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진 않죠. 어. 옆으로 누웠다가, 음, <laughs> 엎드렸다가, 예.
그래서 옆으로 자는 경우가 어쨌든 많은데 옆으로 잤을 때는 이 높낮이가 또 틀리게 됩니다. 그래서 어깨 높이를 또 맞춰야 되겠죠.
어깨하고 목, 어, 맞춰야 되겠군요.
그럼 입체적으로 생각을 하면 목의 높이가 이 정도가 있다면 다음에 양쪽 옆으로 누웠을 때 어깨 높이가 이렇게 되는 그런 식으로 변형되는 베개가 당연히 좋을 거고요.
네. 약간 높아지는. 아, 예.
어, 요즘은 소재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다양해져 가지고 어, 옛날에 라텍스라고 해서 그 필리핀 그 야외, 해외에서 자꾸 이제 들어오실 때 많이 사오셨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푹신한 것보다는 약간 탄성이 있는 것을 굉장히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예, 예, 예. 네. 예.
어, 특히 옛날에 우리나라에서는 메밀이라든지 그, 그 곡류의 껍질을 많이 썼지 않습니까?
음. 네. 네.
그런 껍질들이 일단 어, 차가운 곡류의 껍질을 많이 썼는데 머리는 따뜻하면 안 되기 때문에 스폰지 같은 유들이 조금 그 보온성이 너무 뛰어나서 일단은 그것이 조금 안 좋다고 보고요.
음. 네.
그 다음에 곡류의 차가운 기운들이 탄성을 주면서 어, 어느 정도 내가 이런 딱딱한 유리창 같은 경우에는 탄성이 거의 없기 때문에 내 목에 부담을 주지만 일정한 정도의 탄성 반발력이 있으면 훨씬 더 목이 편안하게 됩니다.
음. 네. 음. 음.
요즘은 소재가 어쨌든 많이 발전되어서 굉장히 많은 소재의 베개들이 있고 심지어 실리콘 가지고 만드는 베개도 있더라고요.
예.
예, 그런 것들은 탄성이 굉장히 좋거든요.
음. 네.
어, 그런 어, 소재라든지 높낮이, 그 다음에 어, 몇 년 전에 어떤 그 아이디어 상품이었는데 베개에다가 음파를 줘가지고 노래가 나와서 수면을 유도하는 베개도 있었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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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식으로 약간의 기능들을 어떤 식으로 내가 어, 수면을 취하게 해주느냐. 수면 상태가 상당히 우리 몸에서 여덟 시간이나 하루에 자는데 중요하잖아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척추에도 중요하고 수면의 질에도 중요한 베개들을 고르시고 어, 나에게 맞는 베개를 잘 만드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예.
어, 똑바로 누웠을 때 높이는 주먹 하나 또는 손가락 네 개 정도의 높이, 그리고 적당한 탄성은 있으나 너무 푹신하지 않은 걸로, 그리고 탄성이 있다 하더라도 통기성이 좋아서 그 안이 너무 뜨거워지지 않는 정도의 베개, 이렇게 정리를 하면 <laughs> 정리 잘하죠.
주먹 하나 정도의 높이. 네. 네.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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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네.
대단하십니다.
근데 이제 잠이 편해야, 밤이 편해야 또 낮이 편하고, 잠을 잘 자야 건강을 유지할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런데 베개 편한 것과 그 허리의 건강은 그 뭐 일맥상통한다는 건 알겠어요.
네. 허, 네네네.
그런데 그 복부의 건강도 베개를 잘 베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까? 내장.
아, 아니요. 그 복부의 상태는 어떤 의미에서 제가 써놓은 거냐면, 일단 목의 상태와 허리의 상태가 어, 척추의 건강이 재밌는 게 맨 위의 뼈와 맨 아래 뼈가 같이 이렇게 연관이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이렇게 요- 이런 식으로 맨 위의 뼈와 맨 아래 뼈, 중간의 뼈끼리 이런 식으로 연관이 있기 때문에 목뼈와 허리뼈가 어, 어떤 같은 패턴으로 변형되게 됩니다.
어. 어. 네.
그래서 목의 건강이 허리 건강에도 좋고, 물론 허리의 상태는 매트리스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겠죠.
아. 네네. 네.
그 다음 제가 책에 기술한, 어, 복부의 내장의 상태는 왜 말씀드렸냐면, 척추 허리뼈에서부터 근육이 붙어가지고 내장 바깥을 바로 지나서 골반 아래까지 붙는 근육이 있습니다.
음. 음. 예.
그 근육이 배 아래쪽에서 이렇게 지나가게 되는데, 내장이 불편하게 되면, 어, 그 근육을 굉장히 긴장되게 만듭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가끔 그 허리가 아프신 분들, 특히 디스크가 있으신 분들을 이야기를 들어보면 장이 안 좋으면 디스크가 훨씬 더 많이 아프게 되고 허리가 아프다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이때는 바로 그 근육 상태가 긴장이 되어서 척추를 자꾸 잡아당기기 때문에 허리가 더 아프게 되는 거거든요.
음. 아. 네.
어, 허리를 우리가 보통 밖에서 아프면 지압을 자꾸 하고 이렇게 누르게 되는데, 실제로 바깥에서 아픈 것도 있지만 속에서 압력을 줘가지고 허리가 이렇게 아픈 것도 있지 않겠습니까?
음. 네. 아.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어, 조금 더 좋게 하려면 복부 쪽에 있는 부분들을 자극을 자꾸 주시면 좋고, 그 중에, 어, 배꼽에서부터 앞에 튀어나온 뼈를 삼 등분 해가지고 바깥쪽 삼분의 이 지점 부분에 그 근육이 특정적으로 지나가게 됩니다.
네. 네. 음.
제 책에 보면은 큐알코드로 해가지고 그 부분에 마사지하는 법이 나와 있으니까, 어, 예, 예, 바로 유튜브로 연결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 큐알코드 찍으면 동영상이 보인다면서요. 예, 예.
나름 신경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그림도 있던데요.
네.
그러니까 이제 배꼽에서 여기 골반뼈를 사선으로 연결됐는데 바깥쪽으로 삼분의 일 지점을 마사지를 한다.
네. 일지, 예, 예.
한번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마사지 하나요? 손으로?
손으로 그 부분을 눌러줘도 좋고요. 가장 좋은 방법은 손가락 끝으로 깊이 누르게 되면, 어, 피아노 선처럼 이게 기타줄처럼 탱탱한 부비가, 부분이 만져지게 됩니다.
네. 음흠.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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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전에 변비 얘기할 때 했던 그 근육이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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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부분, 아, 예, 그 근육입니다.
장을, 예, 움직이는.
예, 그, 그 근육을 이렇게 만지게 되면 탄탄하게 되거든요.
네. 네.
예, 장이 조금 전에 장 말씀드린 것처럼 변비가 생기면 그 부분이 굳게 됩니다.
음흠. 네네. 거기를 이렇게.
그래서 그 부분을 자꾸 만져주시게 되면 허리가 굉장히 빨리 편안해집니다.
아, 예. 그 허리 통증을 없애는 마사지법은 그거 하나인가요?
어, 그것 말고 복부에서는 그게 가장 중요하고요.
복부에서 할 수 있는 거는 그렇고요. 예.
다음 물론 허리나 어, 또 간과하지 말아야 돼요.
음.
허리는 누구나 다 만지게 되니까 물론 중요합니다만은 제가 일단 어, 뺀 거고요. 그 다음에 엉덩이 근육 위쪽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음.
그래서 엉덩이 근육 위쪽이라든지 이상근이라고 부르는 엉덩이 중앙 부분의 근육이 있습니다.
엉덩이 중앙 부분.
어, 대체로 옷을 만들 때 뒷주머니 윗라인 부분의 그 부분, 윗라인의 중앙 부분, 그 주머니 있잖아요.
네네. 네. 주머니.
포켓이라는 부분은 주머니의 윗라인의 중앙 부분에 대부분 그 중요한 근육이 지나갑니다.
아,
그 부분을 아주 강하게 혹은 이 팔꿈치로 그 찍지는 마시고요.
예.
어, 가, 가끔 강하게 자극을 하라고 하면 이렇게 쿡 눌러버리시는데 그게 아니라 부드럽지만 아주 깊게 천천히 들어가게 되면 어, 그걸 허혈성 압박 기법이라고 부릅니다.
<laughs> 예. 네. 아, 아, 네. 네네.
예, 이름은 조금 어려운데 우리가 옛날에 그 손을 가지고 이렇게 전기놀이 하셨던 거 기억나죠?
네네네.
그게 피를 일단 안 통하게 했다가 탁 펴면은 피가 싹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가려움을 느끼잖아요.
넣으면서, 어. 네.
그 침 이렇게 해서.
<laughs>
근데 이제 엉덩이 근육 같은 경우에 워낙 큰 근육이라서 그냥 누르게 되면 시원은 하지만 예, 그래서 아주 이 팔꿈치나 이 손 같은 경우도 깊이 눌러가지고 일단 피를 안 들어오게 만드는 겁니다.
네. 닿지 않는군요. 음, 깊이.
그 상태에서 살 떼게 되면 혈액순환이 확 되면서 어, 훨씬 시원해지게 되는 거죠.
아, 다시 운동이 되는 거군요.
그래서 엉덩이 근육을 풀어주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음흠. 예.
아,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제 책에 기술한 것 중에 중요한 것은 종아리 근육입니다.
음. 네.
우리가 일어나려고 할 때 그냥 일어나시는 분 아무도 없죠. 종아리에다 힘을 딱 주고 다리를 뒤로 당긴 다음에 엉덩이에 힘을 딱 주고 이렇게 일어납니다.
힘을 주고. 네. 네네.
그러니까 종아리에 힘이 없게 되면 대부분 허리에도 힘이 전달이 안 됩니다. 그래서 종아리 근육이나 엉덩이 근육, 그 다음에 복부 근육을 풀어주는 것이 허리를 빨리 좋게 만드는 간접적인 방법 중에서 어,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입니다.
아, 음. 그렇군요. 보통 허리가 아프다, 등이 아프다 하면 우선 먼저 찜질 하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러면 허리 통증이 있을 때 또는 척추가 아파서 그 주위 근육이 아플 때는 냉찜질을 하나요?
네.
온찜질을 하나요?
내가 어떤 찜질이든 급작스럽게 다친 경우에 응급처치는 일단 냉찜질이 좋다고는 돼 있습니다.
아, 예.
그런데 만성적인 경우, 그러니까 이, 삼 일이 지났을 경우, 어, 심지어 저는 하루가 지났을 경우에도 마찬가지라고 얘기는 하는데, 어, 대부분의 어떤 동물이든 내가 다쳤을 때는 온천에 들어가지 시원한 네, 냉탕에 들어가진 않습니다.
음흠. 네, 이 냉탕에 들어가지 않는군요. 예, 예, 예.
그것이 따뜻한 기운 자체가 우리 몸을 회복시키는 능력이 있기 때문인데요.
아,
거기에다가 온천물 같은 경우에는 온천 자체의 그 포함된 그 유효 성분들이라고 부르죠.
네.
유황이나 여러 가지 미네랄 성분들이 몸을 치유하는 능력이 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어쨌든 그 뜨거운 상태의 따뜻함보다 약간 더 뜨거운 정도의 찜질 상태가 우리 몸의 자연 치유력을 조금 더 높여줍니다.
음, 음. 하지만, 음,
그렇기 때문에 어, 기왕이면 따뜻한 것을 찜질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좋고요.
예. 음,
어, 실제적으로 과학적으로 그 실험을 해봤을 때 온찜질과 냉찜질을 몸에 닿았을 때 혈액순환의 반응이 거의 비슷합니다.
네.
어, 그런데 따뜻한 게 몸에 닿으면 좋나요?
음,
차가운 게 닿으면 좋나요?
따뜻한 게 닿으면 좋죠.
예, 기분이 이왕에 효과가 비슷하다면 기분이 좋은 게 더 좋고요.
예, 예, 예.
따뜻한 찜질을 만드는 게 훨씬 더 만들기가 간편합니다.
음,
어, 수건 같은 것을 물에 적셔가지고 어, 그것을 냉찜질을 하려면 냉장고에 넣어놓고 시간을 기다려야 되거든요.
네. 예.
그런데 수건을 물에 적신 다음에 전자레인지에 한번 돌리시거나 아니면 살짝 끓는 물에 한번 끓여버리시고 비닐백으로 싸가지고 다시 그 건수건, 마른 수건으로 한번 해주시면 그거 자체가 따뜻한 핫팩이 되고, 그러지 않고 내가 너무 귀찮다 그러시면 요즘 보일러 다 잘 돼 있잖아요.
아, 예. 음, 네. 아, 네.
그래서 뜨거운 물을 트시고 그 부분에다가 어, 십 초, 이십 초, 삼십 초 이렇게 대고만 있으셔도 됩니다.
대고 있는 거예요? 아,
발목이 삐신 분들은 저는 발 매일 씻으시잖아요.
네.
저는 어릴 때 안 씻어서 많이 혼났지만 <laughs> 매일 씻으실 때 따뜻한 뜨거운 물을 받아가지고 발을 이렇게 담궈 두시는 것도 찜질이고, 그 다음에 이것도 저것도 너무 귀찮다 그러면 헤어드라이기를 가지고 그 부분에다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laughs> 네. 아,
예,
무조건 그냥 따뜻하게만 하면 되는군요.
네, 그래 찜질이라고 하면 굉장히 어렵게들 생각하셔서 어, 놓치시는 경우가 많은데 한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만 내가 관심을 기울이시면 따뜻한 찜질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음. 저는 통증이 있는데 항상 그 따뜻한 온찜질을 하지 왜 냉찜질을 하나 했더니 급한 경우에는 이제 냉찜질을 하기도 하는군요.
네. 네, 빡 그때 응급처치 때, 예, 그때 국제적으로 라이스라고 해서 라이스의 I, I가 아이스라고 해서 아이스 냉찜질을 빨리 하라는 게 있거든요.
긴장. 아, 네. 예.
내가 팔이 부러지거나 했을 때 뜨거운 것을 갖다 대면 출혈도 멈추지도 않고 붓기가 생기기도 합니다.
아, 네네네. 네.
그럴 때 빨리 아이스를 하는 게 맞고요.
응급처치일 때는,
그리고 멍이 들거나 근육 염좌가 일어났을 때 빨리 처음에는 아이스를 하는 게 맞지만 어, 그 이후가 지나서 어느 정도의 급한 경우가 사라지고 나면 따뜻한 찜질이 혈액순환을 훨씬 더 도와주게 됩니다.
네. 음. 음, 그렇군요. 그 전자레인지에 만드는 핫팩이 좋은 이유가 뜨거운 물에는 수건을 담갔다가 짜야 되잖아요.
그렇죠.
<laughs> 그 뜨겁잖아요.
<laughs> 네.
근데 이미 이제 젖은 수건을 전자레인지에 잠깐 돌리니까 그 이후에 짤 필요가 없으니까 그게 더 편한 것 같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아, 좋은 팁인데요. 네.
<laughs> 예, 많이 해봤어요. <laughs> 아, 척추를 건강하게 하는 운동 방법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뭐 소개를 하셨던데, 예.
네. 그 중에서 제가 네 발로 기어다니는 운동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고, 네 발 동물이나 그 생선들,
음, 예.
생선? 물고기.
생선이라고 하니까
<laughs> 물고기.
예, 아, 제가 이, 예.
생선은 저, 저기 상위에 올라와 있어요. 생선이. <laughs> 물고기.
예, 제가 이 사투리나 어쨌든 이 생방송이다 보니까 <laughs> 네, 생방송이다 보니까 어, 저희 어휘 능력이 딸리는 것 조금 양해해 주시고요.
예. 아니, 피시, 피시라고 하시려고 했죠. <laughs> 예. <laughs> 물고기.
네, 물고기 좀 전에 단어가 기억이 안 났어요.
예.
물고기 같은 경우에는 척추병이 없다 그러죠.
음.
네발 동물들, 그 다음에 이 물고기 같은 경우에는 계속 척추가 부담을 받지도 않고 그 다음에 위에서 보면 자꾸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어. 이렇게 움직이니까. 아.
그것을 사람도 이 기공이라고 하는, 어, 우리 고유의 어떤 체조에서는 호보법이라고 해서 호랑이처럼 걷는 방법이란 게 있습니다.
네. 음. 걷는 방법.
그래서 네 발로 이렇게 걷게 되면 위에서 척추가 자꾸 이렇게 움직이고요.
음.
어, 그 다음에 실제로 네 발을 움직이면서 사람이 아까 애기의 말씀을 드린 것처럼 턱을 위로 들면서 목에다가 힘을 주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또 힘을 딱 주기 때문에 일자목을 개선시키는 데도 도움이 되고, 골반의 운동을 자꾸 유도하기 때문에 골반 자체가 운동이 되어서 교정도 되게 됩니다.
예.
그리고, 어, 척추 측만증 있으신 분들도 교정이 되게 되고요. 네, 그런 이런 운동들이 좋고, 그 다음에 몸을 말아가지고, 어, 이렇게 떼굴떼굴 구르는 운동들 있죠.
음.
이런 것들도, 어, 척추에 좋은 운동이고요.
네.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
네.
책에 나온, 아, 그렇군요.
예, 네 발 기른 동작 중에 네, 어, 이렇게 엉덩이를 치켜들고 하셔도 되고요.
네. 예. 네.
조금 더 근력이 있으신 분들은, 어, 예, 낮춰가지고 바닥 아래에 무릎 아래에 한 주먹 들어갈 정도로만 한 다음에 고개를 들고 이렇게 기어 다니시면 되고, 왼쪽에 위쪽에 보면 큐알코드 보이시죠?
낮추고, 진짜 동물들처럼. 응. 아, 네.
저 부분에다가 큐알코드 리더기를 가져다 대시면, 어, 저와 저희 실장님께서 같이, 예, 직접 출연한, 예, 어, 모습을 보시면서 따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함께 기시는 모습. <laughs> 음, 예.
그래서 이런 운동 습관들이 좋고,
예. 그 물고기 운동 말씀하셨는데요.
네.
가끔 아이들을 아침에 깨울 때 이렇게 누워 있으면 발목을 들고 옆으로 이렇게 흔들잖아요.
네네네. 양 발 잡고. 네. 그걸, 네.
응.
붕어 운동이라 그러죠.
예, 예, 예.
그, 네, 맞습니다.
그것도 그러면 괜찮은가요?
그걸 내가 혼자서 뒤, 목에 깍지를 끼고 몸 전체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해서 하는 붕어 운동을 애기들을 하기 위해서 변형시킨 것이 발목을 잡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고요.
네. 예, 예, 예.
근데 실제적으로는 효과는, 어, 내 몸을 스스로 하는 것이 훨씬 효과가 좋습니다. 근데 애기들은, 애기들은 그렇게 하는 게 조금 뭐 힘들기도 하고 애들이 좀 뭐랄까 제대로 따라하지도 못하고, 그 다음에 부모님과 유대관계를 위해서 하나의 놀이거든요.
아, 누가 해주는 것보다는 힘들 테니까.
그래서 해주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만은, 예전에 붕어 운동이 한창 유행할 때 바퀴가 달려가지고 발 아래에 대고 이렇게 움직이는 것도 있었고, 허리에다 대고 하는 것도 있었고요.
네. 음, 음, 음. 네네, 맞아요. 움직이는 거.
발을 갖다 대면 덜덜덜 떨리게 해가지고 일부러, 어, 운동을 시켜주는 기구도 있었는데, 이렇게 운동이란 것은 내 몸의 자력을 가지고 정확한 자세가 있지 않으면 운동 효과가 현저히 떨어지거든요.
네. 음, 네.
물론 안 하는 것보다 훨씬 낫고, 그 입원해 계신 분들이 몸을 제대로 못 움직이면 그렇게라도 해서 재활을 시켜주는 것이 훨씬 좋겠지만, 어, 제 발로 걸어 다니는 <laughs> 분이시라면, 예, 예, 직접 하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근력이 있으시다면 <laughs> 직접 하는 것이? 예. 그 아, 아까 이렇게 몸을 휘어가지고 이렇게 한다는 것은 그 요가 같은 거 할 때 배를 땅에 대고 다리하고 머리를 드는 건가요?
네네, 맞습니다.
아니면 반대로 하는 건가요?
어, 예, 두 가지 다 좋고요.
다. 아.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은 무릎을 내 몸을 감싼 다음에 뒤로 이렇게 굴르게 되면 재밌는 게 내가 눈을 감고요.
네. 뒤로. 뒤로. 네.
무릎을 하, 어, 잡은 다음에 뒤로 이렇게 떼굴떼굴 이렇게 왔다 갔다 구를 수 있겠죠.
음. 네.
그리고 나서 한 다섯 번에서 열 번 정도 구른 다음에 제자리에 와 있으면
흔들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움직였는데 제가 열 번을 했는데도 제자리에 와 있으면 척추가 바른 거겠죠. 그 다음에 뇌의 상태도 어느 정도 좋은 겁니다.
아. 네.
예. 그 다음에 내가 했는데 이렇게 와 있다.
했는데 좀, 어, 밸런스가 안 맞는 거군요.
이러면 척추가 일단 틀어지거나 어, 뇌의 어떤 균형을 맞추는 부분에 문제가 조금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눈을 감고 시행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조금은 차이는 있습니다.
네.
내가 조금 틀어졌다고 해서 실망하지, 나에게 실망하지 마시고 한 다섯 번에서 열 번 정도만 하시면 됩니다.
몇 번, 십 회 정도, 다섯 번에서 열 번 정도.
너무 많이 하면 누구나 다 조금은 틀어지게 돼 있습니다.
어. 예.
그래서 그런 것들도 한번 <laughs> 한번 예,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딱딱한 바닥에서 하시면 큰일 납니다. <laughs> 음, 네, 오늘 척추를 건강하게 하는 운동 방법까지 살펴봤습니다. 박용환 원장님께서 늘 강조하신 당신의 몸을 살리는 건강한 습관, 오늘 첫 번째로, 어, 척추를 바로 세우는 온몸 건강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죠, 원장님.
예, 예, 아, 예.
다음 시간 뵙겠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어요? 예.
모든 병에서 예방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프지 않게 예방을 하시기 위해서 미리미리 어떤 운동들을 참고를 하시면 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